Let's study one sentence 가겠습니다. 오늘의 주어진 문장은 음, 나는 원래 지난주에 가족과 여행을 가기로 했었어. 그런데 가지 않았다. 이런 말이 깔려있는 말이죠. 자, 이 말은 영어로 어떻게 할까요? 바로 이렇게 하면 되겠습니다. I was supposed to travel with my family last week. 됐죠? 자, 이렇게 쓰면 됩니다. 근데 이걸 어떻게 하는지 한번 확인해 봅시다. 아, 먼저 원래 뭐뭐 하기로 했어 이런 표현 있잖아요. 나 원래 누구 만나기로 했어 뭐 이런 표현 있잖아요. 난 누구 원래 나 음, 여행 가기로 했어 뭐 이런 표현 있잖아요. 요거 할 때는 이런 어휘를 쓰면 됩니다. Be supposed to 동사 원형. 이게 be supposed to를 하나 덩어리로 그냥 외워버리세요. Be supposed to 동사 원형을 그 문장의 동사인 것처럼 생각하시면서 그렇게 그냥 외워버리는 게 좋아요. 그래서 나 만나기로 했어. I am supposed to meet. 이러면 되겠습니다. 어, 나 술 한잔 하기로 했어 오늘 저녁에. 이럴 수 있겠잖아요. 그때도 I am supposed to get a drink. 뭐 이렇게 하면 되겠습니다. 아, 뭐 어떤 분들은 be going to는 뭡니까? 라고 물어볼 수도 있는데 be going to는 그냥 뭐뭐 할 거야 라는 뜻입니다. 음, 나 만날 거야. I am going to meet. 물론 그것도 예정이 돼 있는 미래가 되겠죠. 자, 그 다음 과거형으로 쓰게 되면 원래 뭐뭐 하기로 했었다라는 뜻이 돼요. 이제 비동사를 was나 were로 바꾸면 되겠죠. 주어에 따라서. 근데 그렇게 하지 않는 걸 말해요. 뭐뭐 나 원래 만나기로 했었는데 누구누구를 만나지 않았다. 이런 말이 깔렸을 때는 I was supposed to meet 이렇게 하면 돼요. 그래서 만나기로 했었어. 근데 이제 안 맞는 것이 되겠습니다. 자, 과거형만 조금 반대의 의미가 있다는 것을 가지고 잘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부정문입니다. 부정문은 이렇게 not이 들어갑니다. 예, 그래서 be 뒤에다 만나면 되죠. 의미는 부정문 원래 뭐뭐 하면 안 된다예요. 아, 여기서 춤추면 안 됩니다. 뭐 거리 공연을 하는데 뭐 이렇게 할 수 있겠죠. 그러면 you are not supposed to dance here 이렇게 하면 됩니다. 그래서 부정문을 넣게 되면 뭐뭐 하면 안 된다는 뜻이에요. 그 다음에 어, 과거형을 쓰게 되면 비동사 역시 was나 were로 바꾸면 되겠죠. 그런데 이것도 역시 반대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. 원래 뭐뭐 하지 말았어야 되는데 말았어야지 라는 뜻이에요. 근데 그렇게 해버린 거예요. 너 여기서 춤추지 말았어야지 이렇게 말한다면 You are not supposed to dance here.
이렇게 말이 됩니다. 근데 뭐뭐 하지 말았어야지 한 거 보니까 춤을 췄어요, 안 췄어요? 춤을 춰버린 거예요. 그래서 뒤에 내용이 뭐가 나올 겁니다. 왜 그렇게 했니라든가 뭐 이런 들이 말들 따라 나오겠죠. 자, 다시 한번 볼게요. Be supposed to 동사 원형은 원래 뭐뭐 하기로 했다. 근데 be, be 자리에 과거형이 오게 되면 원래 뭐뭐 하기로 했었는데 하지 않는 걸 말합니다. 그 다음에 부정문은 be 뒤에 not만 넣으면 됩니다. 근데 부정문은 원래 뭐뭐 하면 안 된다는 뜻이에요. 현재형을 쓰게 되면요. 원래서 뭐뭐 하면 안 돼요. 이렇게죠. 여기서 담배 피면 안 돼요. 여기서 뭐 이런 것처럼. 근데 과거형을 쓰게 되면 원래 뭐뭐 하지 말았어야지. 하지 말았어야지. 왜 했냐는 어떤, 어떤 의미의 추궁이 될 수도 있고 따지는 것이 될 수도 있겠습니다. 자, 간단한 몇 문장 가지고 연습을 한번 해볼게요. 나는 이번 주말에 여행을 가기로 했다. 음, 주말에 앞으로 계획을, 이거 원래 가기로 돼 있다. 이미 짜진 계획을 말하겠죠? I'm supposed to travel this weekend. I'm supposed to travel this weekend. 이번 여행 여행을 가기로 했어요. 나는 저번 주말에 여행을 가기로 했었어요. 근데 가지 않았습니다. 이럴 때는 I was supposed to travel last weekend. 근데 가지 않았습니다. 저번 주말에 여행을 가기로 했는데 또 볼까요? 여기 담배 피우면 안 됩니다. 아, 잠깐 나왔던 예문이네요. 어, 여기서 담배 피우면 원래 안 돼요. 이런 말입니다. 그러면 You are not supposed to smoke here. You are not supposed to smoke here. 이렇게 하면 되겠습니다. 자, 본격적으로 Let's study 한번 가겠습니다. 자, 나 친구들을 만나기로 했어요. 만나기로 돼 있어요. 이런 표현이 되겠습니다. I'm supposed to meet my friend. 한 번 더 할까요? I'm supposed to meet my friend. 발음하실 때 supposed to 하지 마시고 I'm supposed까지 마시고 그냥 to를 바로 이어서 발음하면 되겠습니다. I'm supposed to 이렇게요. 당신은 열한 시까지는 체크아웃 하셔야 합니다. 뭐 이렇게 우리가 호텔 이렇게 가서 이렇게 예약을 한, 들어가 이런 말 할 수 있겠죠? 들을 수가 있겠죠? 자, 근다면 You are supposed to check out by eleven. 됐죠? 뭐뭐 하셔야 합니다. You are supposed to 원래 이렇게 하셔야 됩니다. 이런 뜻이 되겠어요. 당신은 여기 주차하시면 안 돼요. 원래 여기 주차하면 안 되게 돼 있어요. 이런 말이 되겠죠? You are not supposed to park here. You are not supposed to park here. 당신은 여기에 주차하면 안 됐었어. 당신은 여기에 주차하면 안 됐었어요. 주차를 해가지고 뭐 차를 끌고 갔거나 견인을 당했거나 무슨 무슨 일 있었겠죠? 그래서 이제 이런 말을 했을 겁니다. 근다면 You are not supposed to park here. 과거형이 됐죠. You are not이 아니라 현재형이고 현재형으로 쓰게 되면 you are not 그러면 뭐뭐 하면 안 돼, 안 돼요 라는 뜻이고 과거형으로 you are not 쓰면 그렇게 하면 안 됐었어요. 이런 표현이 되겠습니다. 근데 그렇게 해버린 거죠. 어.
너는 어제 돌아오기로 했었어. 그 사람이, you란 사람이 돌아오기로 했는데 돌아오지 않았나 봅니다. You were supposed to return yesterday. 됐죠? You were supposed to return yesterday. 돌아오지 않았어요. 나는 그렇게 말하면 안, 됐, 안 되는 거였어. 근데 그렇게 말을 해버렸나 봐요. 예. 자, 영어로 어떻게 하죠? I was not supposed to say that. I was not supposed to say that. 그렇게 말하면 안 되었던 거, 안 됐었던 거였어. 근데 그렇게 말해버렸나 봅니다. 아, 좀 읽어서 이제 뭐 뭐냐면 이제 잘 많이 쓰는 표현인데요. 내가 어떻게 해야 합니까? 라는 좀 좋은 표현 같고요. 근데 거기에 좀 화가 나거나 따질 경우가 생겨요. 대체 나보고 어쩌라는 겁니까? 뭐 이런 표현이잖아요. 이럴 때 의문사 what을 시작합니다. What am I supposed to do? What am I supposed to do? 자, 이런 표현입니다. 나보고 어쩌라고. 이럴 수도 있, 이런 표현이 될 수도 있겠습니다. 다음. 내가 어떻게 해야 했었는데, 내가 어떻게 했어야 했는데 그러면 뭐 이렇게 따지거나 또 역시나 또 화날 때 쓸 수 있는 표현이에요. 그럼 내가 그럴 때 어떻게 했었어야 돼? 이렇게 하시잖아요. What am I가 아니라 과거니까 What was I supposed to do? What was I supposed to do? 자, 이렇게 외워서 쓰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또 아, 내가 당신 없이 어떻게 살 수 있을까요? 뭐 이런 표현입니다. 어, 아, 팝송 가사에도 나오는 것 같습니다. How am I supposed to live without you? 자, how am I supposed to live? 내가 어떻게 살 수 있을까요? 어떻게 살 수, 그런, 살 수, 있, 그 다음에 without you 하면 당신 없이는 이런 뜻이 되겠습니다. 내가 어떻게 알 수 있겠니? 내가 어떻게 그걸 알 수 있었겠어? 이런 말, 이 말이죠. 아, 아, 현재형으로 해서 내가 어떻게 그걸 알 수 있겠니? How am I supposed to know? How am I supposed to know? 자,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수고하셨습니다.